세종시의회가 재량사업비와 러브샷 관련된 소식으로 또 한 번 시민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벌이라고 말한 부분이 다르다는 이야기죠.
김광훈은 다르게 얘기했어요.
예, 예.
사실과 다른 부분을 이야기했습니다.
예, 그 부분이
상병헌 위원장은 이십육 일 보도자료를 통해 그날의 진실을 밝혀야 한다며 실추된 민주당과 개인의 명예가 회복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상병헌 위원장은 지난달 이십삼 일 이준배 경제부시장이 밝힌 재량사업비도 사실과 다르고 동료 의원이 밝힌 일식집 러브샷 사건도 사실과 다르다고 주장했습니다. 첫째로 상병헌 의장은 재량사업비 요구와 관련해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부시장이 의장실로 찾아와 세종시장의 요구 내용을 전달했다.
제가 재량사업비를 요구했다고 얘기를 나오는데요.
그래서 이를 수용할 수 없는 사유에 대해 설명한 후 돌려보냈다.
그건 요구가 아닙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유대배 조직위원회 구성위원 추천하는 거나 지금 이런 거나 같은 성찬에서 본론은 끝내놓고 사담으로 훌담으로 얘기를 나눈 거예요.
이후 김광훈, 여미전 등 시의원들과 사담을 나누다 잠시 나온 말이었다. 이를 마치 조례 통과에 대한 대가처럼 요구했다는 것은 악의적 프레임을 씌운 것이다.
이게 어떻게 등가적입니까?
그러나 시장 특사로 찾아갔다는 김광훈 의원의 입장은 전혀 달랐습니다.
이준배 정말 악의적이에요.
김 의원은 본인이 시장 특사 자격으로 찾아갔고 시간적, 공간적 연속성이 있는 대화였기 때문에 본인에게 재량사업비 이야기를 한 것은 사담이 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또한 이런 내용이 모두 거짓이고 이로 인해 명예가 실추됐다면 자신을 고소해 사실을 가려보라며 강경하게 대응했습니다. 러브샷 사건 또한 대상이 여사장인지 여종업원인지 차이일 뿐 실제 러브샷이라는 행위를 했다는 것 자체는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상 의장은 여사장이 인사 겸 건배사를 하며 친밀감을 형성하기
호칭이 다르죠. 여종업원과 여사장은 다릅니다.
말씀하신 거는 그런데 여종업원이라고 말한 부분이 다르다는 이야기죠.
위해 스스로 팔을 끼운 것인데 이를 마치 성희롱이 있었던
김광훈은 다르게 얘기했어요.
예, 예.
것처럼 호도해 억울하다는 입장입니다.
사실과 다른 부분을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당초 성희롱이 아니라 품위 유지 위반으로
예, 그 부분이 다르다고 말, 말씀하시는 거죠, 의장님께서는.
네, 예.
비판받았던 사안인 만큼 주제에서 벗어난 해명이라는 비판에 직면했습니다.
러브샷까지는 맞다.
그게 뭐가 중요하죠?
김광훈 의원은 또한 동료 의원 성추행 사건에 대해서는 공식적인 사과 한마디 없다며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습니다. 한편 기사를 접한 시민들 또한 결국 확인한 거네 아무렇지 않게 넘어가는 것은 너무 뻔뻔하지 않냐는 반응입니다. 관련된 사건에 대한 자세한 기사는 더보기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